차관, 백골단 경험하지 못했죠?
네. 네네.
저는 백골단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학내 시위든 종로, 명동에서 시위를 하든 백골단들이 쳐들어옵니다. 그러면 잡히지 않으려고 뜁니다. 뛰다가 여학생들은 운동화 벗겨지고 하이힐 벗겨지고 그리고 머리채 잡히지 않으려고 전속력으로 젖먹던 힘까지 달립니다. 그러다 어디 걸려 넘어지면 백골단이 와서 곤봉으로 머리, 온몸을 후려 갈깁니다. 그 악명 높았던 백골단이 국회를 쳐들어온 거예요. 아까 차관한테 물었는데 수갑 차본 적 없다고 그랬죠. 저는 많이 차봤어요. 경찰에 잡혀갈 때도, 서울구치소에 있을 때 검사 조사를 받으러 나올 때도, 법원에 출정할 때도 수갑을 찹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구치소에 가면 다 신체검사 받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은 윤석열은 내란 수괴 피의자입니다. 모든 국민이 규정에 의해서 수갑을 찼듯이 당연히 수갑을 채워서 체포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통령 예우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국격을 가장 치명적으로 실추시킨 것이 윤석열입니다. 법대로 집행을 해야 됩니다. 차관 아시겠습니까?